RSA 시리즈 스펙트럼 분석기의 EMI 측정 어플리케이션에서 테스트 파일을 관리하는 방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EMI 모드에서 preset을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장된 테스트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 Trace state에서 파일 익스플로러를 사용하여 적절한 디렉터리로 이동하여 이 state를 불러옵니다. 이 trace 및 state 파일에는 초기 trace, 모든 limit 활동, limit의 마진, 스캔 설정, detector 설정, 신호 테이블의 결과 및 미터 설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의 파일로 저장되며 쉽게 불러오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추가 trace를 사용하여 이 trace의 설정에 대해 다른 장치나 유형을 비교 테스트할 수 있어 비교 테스트가 간편해집니다. 저장 버튼을 눌러 trace와 state를 저장하는 것도 매우 쉽습니다. 이를 온보드 메모리나 USB 메모리에 직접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테스트 파일을 간편하게 조작하고 저장하며 아카이브할 수 있습니다. RIGOL의 EMI 모드가 포함된 스펙트럼 분석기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링크를 따라 RIGOL KOREA 사이트에 방문하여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